예, 상수도본부에서 동절기 종합대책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도시설 동결 동파 예방 대응을 위해서 지난달 15일부터 내년 3월 15일까지 대설 한파 대책 기간을 설정해서 누수수리라든지 계량기 교체를 방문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현재 11개 사업소별로 바로 서비스팀을 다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게 120 콜센터로 민원 접수를 하면 보통 1, 2일 내에 신속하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9월 기준으로 금년에 14만 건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즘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동결 동포보다는 폐공가라든지 고지대 주택, 노출 배관 등에 대해서 중점 관리를 하고, 특히 사상 하단선 지반 침하로 인해서 상수관로 동결 파손 방지를 위해서 집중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론 홍보는 지금부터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대재해 대상 집중 관리인데요. 우리 시에서 지금 중대재해 처벌기관이 시장님하고 상수도본부장 2명인데요. 지금 4개 정수장과 11개 지역사업소의 안전보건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문제는 11개 사업소와 본부에서 도급으로 주는 업체의 인부 사고가 났을 때 그 상수도 본부에서 중대재해 처벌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특히 잘 관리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공사가 지금까지 올해가 한 650건 정도 공사를 했는데 야간 공사입니다. 그래서 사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수장의 염소실, 오존실 등이 약간 위험구역인데요. 유해가스 발생해서 여기도 집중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AI 기반 상수도 디지털 지원을 하기 위해서 AI 에이전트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에이전트는 우리 상수 데이터를 갖다 집중적으로 관리하는데 보완이 되는 자체 AI 시스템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도입하려고 하는 이유는 정수장하고 상수도 관로에 센서를 부착해 가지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제 파이프 누수라든지 사고 지점을 예측을 통해서 사전 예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도 조직 개편을 통해서 종합상황실의 데이터 분석팀을 신설해서 현재 있는 수집되는 데이터를 먼저 분석해서 직원들이 챗봇으로 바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아울러 지금 센서 기반의 스마트 관망 관리 통합 플랫폼을 지금 R&D 기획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비스텝과 에뜨리 전자통신연구원과 국책연구원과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완성이 되면은 상수도에서 처한 그 각종 딜레마 문제, 뭐 전문 인력이 퇴직한다든지, 그 다음에 투자 사업 예산의 그 프로젝트별로 우선순위를 정해서 예산을 효율적으로 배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지금 상수도가 지금 약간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AI를 활용한 디지털 전환이 유일한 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관련해서는 구상사업 보고 때 더 상세하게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4구에 4i를 도입했던 그 주무관하고 협의를 해서 AI 에이전트 만드는 건 수월합니다. 그거는 그 챗GPT 같이 오픈 소스에서 그 엔진을 갖고 와가지고 우리 데이터를 모두 자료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게 현재 챗GPT를 우리 공무원들이 못 쓰는 이유가 보안 문제 때문에 중요 문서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체 망에서 그걸 안에서 AI를 쓰기 때문에 직원들이 엄청 이렇게 효율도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아까 통합 플랫폼과 센서를 더 개발하려고 하는 이유는 지금 사고 예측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래됐다고 상수도가 먼저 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뭐 토양 정보라든지 상수도 연도라든지 잘라서 찍은 사진을 갖다 빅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플랫폼에서 AI 분석을 하게 되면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터질 관을, 시급하게 터질 관을 먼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예산 배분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